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로 다음과 같이 2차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고요. 처음 제시된 2차 방정식을 A로 나누어서 이때 나타난 두 2차 방정식의 계수가 일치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성립하게 됩니다. 3차 방정식에서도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 한다면 세 1차식의 곱으로 나타내고요. 이를 전개하면 3차 방정식이 나타납니다. 처음 제시된 방정식을 A로 나누어서 두 3차 방정식이 일치해야 하기 때문에 이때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요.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A분의 C가 될 테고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됩니다. 이와 같이 3차 방정식도 2차 방정식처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비슷하게 정리가 됩니다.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 두 근의 곱의 합은 2분의 4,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자, 1번은 전개를 했을 때 1이 나타나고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알파, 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감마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알파와 베타를 곱한 다음에 1을 곱하니까 플러스 알파 베타, 똑같은 방법으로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나타나게 되고 마지막으로 알파 베타 감마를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를 다음과 같이 정리해주면 세 근의 합, 두 근의 곱의 합, 그 다음에 세 근의 곱이 나타나게 되고 그 값을 그대로 대입했을 때 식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 2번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 자, 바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세 근의 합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의 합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4분의 9가 됩니다. 다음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일 때 다음 식의 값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2차 항이 없기 때문에 0이 되죠. 두 근의 곱은 a분의 c, 그래서 1분의 4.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그렇다면 1번은 먼저 통분을 해야 되고요. 두 근의 곱의 합과 세 근의 곱 따라서 3분의 4가 되고 2번은 곱셈 공식의 변형이나 아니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여기서 세 근의 합이 0이므로 3이 됩니다. 다음 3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일 때 다음 식의 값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의 합은 a분의 c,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1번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에서 두 배의 다음의 식의 값을 빼줘야 됩니다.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를 공통인수로 묶어서 내고 식의 값들을 그대로 대입을 해서 정리해주면 10이 됩니다. 2번은 통분을 해야 되겠죠? 정리를 했을 때 마이너스 3이 됩니다. 3번은 그대로 전개를 해서 한다면 상당히 복잡해지는데 문제에서 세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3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것은 감마를 이항하면 3 마이너스 감마가 되겠죠. 베타 플러스 감마는 알파를 이항하니까 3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그리고 3 마이너스 베타가 됩니다. 여기서 전개할 때 3, 3, 3을 곱하니까 3의 세제곱이 되고 3을 두 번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의 제곱 알파가 되겠죠. 동일한 방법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번엔 3을 한 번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와 마이너스 베타를 곱한다면 다음과 같이, 그래서 동일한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마지막에는 감마, 알파, 베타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되죠. 정리를 다음과 같이 해놓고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의 합, 그 다음에 세 근의 곱의 값이 나타났으므로 그대로 대입해서 나타내고 여기서 동일한 값이 있으니까 소거를 해주고요. 정리했을 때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세 근으로 3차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는데요. 세 근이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3i, 1 플러스 3i. 그렇다면 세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가 될 테고, 이를 통해서 3차 방정식의 2차항의 계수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x제곱 플러스 2x제곱이 되고, 두 근의 곱의 합은 알파 베타는 그 다음에 베타 감마는 켤레 복소수끼리의 곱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즉 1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그래서 1을 모두 더해주면 2가 되니까 1차항의 계수는 부호를 그대로 2x로 가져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알파 베타 감마가 될 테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40, 이때는 부호를 반대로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40 이퀄 0이 됩니다.
다음은 3차 방정식의 세근일 때 3차 방정식을 나타내시오. 그렇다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1번 세근일 때 3차항의 계수를 1로 놓고 2차항의 계수는 세근의 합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1차항의 계수는 두 근의 곱의 합, 그리고 부호는 그대로 가져가고 상수항은 세 근의 곱의 부호를 반대로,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2번 3차항의 계수를 1로 놓고요. 세 근을 합한 다음에 부호를 반대로, 그 다음에 두 근씩 곱한 것의 합에 그대로 나타내줘야 되고요. 상수항은 세 근을 곱할 때 0이 있기 때문에 그냥 0이 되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3번 3차 항의 계수를 1로 놓고 세 근을 더한 다음에 부호를 반대로, 그 다음에 두 근씩 곱한 것을 합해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세 근을 곱한 다음 부호를 반대로 나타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3차 방정식의 세근일 때 3차 방정식을 나타내시오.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1번 먼저 3차 항의 계수를 1로 놓고 2차 항의 계수는 세 근의 합의 부호를 반대로, 1차 항의 계수는 두 근씩 곱한 것의 합에 그대로 나타내줘야 되고, 상수항은 세 근을 모두 곱한 다음 부호를 반대로 나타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2번 3차 항의 계수를 1로 놓고 세 근을 모두 더한 다음에 부호를 반대로 해줘야 2차 항의 계수가 되겠죠. 그리고 1차 항의 계수는 두 근씩 곱한 것의 합, 그리고 그대로 나타내주고, 상수항은 세 근을 모두 곱한 값의 부호를 반대로, 그래서 정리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3차 방정식에서 3차식의 변화는 3차 함수의 그래프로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3차 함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기본적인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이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함수에서 y가 0인 x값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Y가 0이 되는 순간 함수는 방정식이 되겠죠. 이때 세 점과 만난다는 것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뜻이고, 두 점과 만난다는 것은 두 실근, 한 점과 만나는 것은 하나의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는 의미가 됩니다.
2차 방정식을 2차 함수로 해석하면 x축과 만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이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3차 방정식은 반드시 실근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3차 함수 그래프를 봤을 때 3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 a가 양수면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증가하는 형태, a가 음수일 때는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x축을 통과합니다. 이는 x축과 만나는 점이 반드시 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3차 방정식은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됩니다. 3차 방정식은 세 근을 갖고 있는데 계수가 유리수일 때 하나의 무리근이 주어진다면 켤레근이 있는 것이고요. 계수가 실수일 때 하나의 허근이 주어진다면 그에 따른 켤레 복소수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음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1-루트 2일 때 유리수 AB의 합을 구하시오. AB가 유리수라고 한다면 한 근이 1-루트 2, 그러면 그에 대한 켤레근 1 플러스 루트 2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세 근의 합은 2차 항의 계수가 0이기 때문에 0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를 만족하기 위한 또 다른 한 근, 감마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 A라고 하는 것은 세 근 중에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이 될 테고요. 그러면 그대로 나타내주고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 B는 상수항이고 세 근의 곱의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고, 그래서 그 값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7이 됩니다. 다음 3차 방정식 한 근이 1 플러스 i일 때 실수 A와 B의 합을 구하시오. 먼저 계수가 실수일 때 한 근이 1 플러스 i, 그렇다면 켤레근 1 마이너스 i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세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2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반대 마이너스 4가 될 테고, 이를 만족하기 위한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근을 모두 알았으므로 1차항의 계수 a라고 하는 것은 두 근의 곱들의 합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계산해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10, b는 세 근을 곱한 것의 부호가 반대, 그래서 12, a 플러스 b는 2가 됩니다.